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컨텐츠 어, 자판기에서 한 박스 뽑기 제삼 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저번 일 탄은 이제 태고올스타즈, 이 탄은 얼터제네시스, 이렇게 삼 탄은 미라클 트윈을 준비해왔습니다. 자, 이제 영상에서 나오겠지만, 자, 자판기에서 총 한 박스 삼십 팩을 뽑아왔고요. 과연 어떻게 나올지 기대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네, 그러면은 자, 자판기에서 한 박스 뽑기, 자, 제삼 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미라클트윈 어, 삼십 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뭐가 나와줄지 기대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미라클트윈 신용, 쌍검킬, 게을러, 형사구스, 깜깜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자, 아라리, 그 다음에 영구스, 깜놀버슬, 위크가드 에너지, 망나뇽, 레어 나왔고요. 다음 미라클트윈 파쪼, 그 다음에 수수께끼 화석, 롱스톤, 헤라클로스, 루즈라 나왔습니다. 아, 네 번째 은배, 그 다음에 곤율랭, 켄타로스, 그레이트 포션, 카프코코코 레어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레어 두 개 나왔고요. 다음 얼터제네시스, 아, 예, 얼터, <laughs> 미라클트윈. 자, 두르보, 소미안, 켄타로스, 버섯모, 깨미물거미 나왔습니다. 다음 자, 세비냥, 그 다음에 마자, 저릴리, 라프라스 음번 나왔고요. 다음 미라클트윈. 자, 형광어, 그 다음에 은벳, 아라리, 몰드류, 너콜라 나왔습니다. 자, 어, 뭐 나왔네요. 자, 지엑스 나왔고요. 과연 뭐가 나왔을지. 자, 곤율랭, 은벳, 하랑우탕, 곤율거니, 과연 뭐가 나왔을지. 하나, 둘, 셋. 아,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망나뇽 지엑스, 드래곤 타입의 에이치피 이백오십, 드래곤 크루, 천공의 심판, 그 다음에 마하 딜리버리 지엑스 기술을 가지고 있는 육십구 번 더블 레어 망나뇽 지엑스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어, 지엑스 하나 나왔고요. 자, 다음에는 또 어떤 게 나올지. 아, 다음에도 반짝이 나왔네요. 아, 좋습니다. 연속 두 개. 자, 은벳, 곤율랭, 켄타로스, 꿈 결숨 나왔고요. 자, 과연 다음 지엑스 뭐가 나왔을지. 하나, 둘, 셋.
아, 좋았습니다. 더블 레어 또 나왔습니다. 메가 깜깜이 대 마기라스 지엑스 태그팀 지엑스 나왔습니다. 에이치피 이백팔십의 어둠 속성 악타입이죠. 자, 그리드 크래쉬, 그 다음에 기가폴 지엑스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오십사 번 메가 깜깜이 대 마기라스 지엑스 나왔습니다. 어우, 일러스트 예쁘네요. 자, 두 개 나왔고요. 자, 과연 또 뭐가 나왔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용, 물거미, 소미안, 시라칸, 자말라 나왔고요. 다음 미라클트윈. 자, 아우, 또 반짝이 나왔습니다. 아, 좋았어. 자, 메가자리, 발바로, 꼬시레, 니콜라. 자, 과연 뭐가 나왔을지. 하나, 둘, 셋. 아, 좋았습니다. 더블 레어 지엑스 또 나왔네요. 자, 푸테라 지엑스 나왔습니다. 자, 에이치피 이백십의 격투 타입 특성 원시의 바람과 록스매시, 그 다음에 와일드 다이브 지엑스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사십오 번 푸테라 지엑스 나왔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지엑스 벌써 세 개고요. 아, 요번에는 꽤 좋게 나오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자, 다음에 뭐가 나올지 기대하면서, 자, 민용, 데덴네, 두르보, 스타디움, 네비, 헤라크로스 나왔고요. 다음 미라클트윈. 자, 아, 또, 또! 와, 또 반짝이 나왔습니다. 자, 신용, 물거미, 스콜피, 주술사 나왔고요. 자, 과연 다음 카드 뭘지. 하나, 둘, 셋! 아, 아, 또 지엑스, 프테라 지엑스 나왔습니다. 더블 레어. 아까 똑같이 나온 프테라 지엑스. 야, 벌써 네 개죠. 야, 저번보다 잘 나오네요. 지엑스 벌써 네 개째입니다. 자, 다음 팥쪽, 버섯고, 켄타로스, 버섯모, 깨비물거미 나왔고요. 와, 벌써 지엑스 네 개. 아, 역대급이네요. 자판기. 자, 다음 데덴네, 메가자리, 곤율랭, 스타디움 네비, 헤라클로스 나왔고요. 자, 다음 미라클트윈 과연 뭐가 나왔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미안, 쌍검킬, 영구스, 라프라스, 은번 나왔고요. 다음 미라클트윈 한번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토카, 곤율랭, 두루보, 뽀롱나, 엘풍 나왔고요. 자, 그 다음 미라클트윈. 자, 저리어, 깜놀버셀, 아켄, 스타디움 네비, 갑주무사 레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레어 세 개, 지엑스 네 개 나왔고요. 다음 미라클트윈. 자, 버섯고, 파쪼, 게을로, 나시, 모아모 나왔습니다. 자, 이제 슬슬 절반을 넘어갔고요. 자, 다음 뭐가 나올지. 자, 저리어, 게을로, 네오라이트, 루즈라, 저리더프 레어 나왔습니다. 자, 레어 네 개, 지엑스 네 개, 현재 스코어 이렇게 돼 있고요. 다음 또 뭐가 나왔을지. 자, 저리어, 두더류, 단칼빙, 형사국수, 깜깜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 미라클트윈. 자, 뭐가 나왔지? 자, 롱스톤, 스콜피, 왕자리, 형사구스, 깜깜이 나왔고요. 자, 남은 거는 이제 여덟 팩, 어, 여덟 팩 남았습니다. 자, 또 지엑스가 나오면 레전드인데 과연 나와줄지. 자, 아켄 리그레, 그 다음에 프로토카, 전툴라, 권율건이 나왔고요. 다음 미라클트윈. 자, 세비냥, 그 다음에 버섯고, 형광어, 그린의 전략, 이벨타르 레어 나왔습니다. 자, 현재 스코어 레어 다섯 개, 지엑스 네 개 나왔고요. 자, 다음 미라클트윈. 자, 마자, 발바로, 베스나인, 느꼴라, 게을킹 레어 나왔습니다. 자, 레어 여섯 개. 다음 미라클트윈. 자, 저리어, 하랑탄, 단칼빙, 뱅크, 킬가르도 레어 나왔습니다. 아, 이제 세 팩, 어, 세 팩 남았고요. 아, 네 팩 남았네요. 네 팩 남았습니다. 어, 자, 다음 미라클트윈 뭐가 나왔을지. 자, 두루보, 소미안, 켄타로스, 강철톤, 드래피온 나왔고요. 자, 다음 미라클트윈. 자, 수수께끼 와서 꼬실의 두더류, 꿈결수, 그 다음에 전툴라 나왔습니다. 제 남은 거는 이제 두 팩 나왔고요. 지엑스가 네 개 나온 시점에서 하나 더 나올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루쿤, 민영, 저릴리, 나시, 모아모 나왔고요. 자, 마지막 미라클트윈 과연 뭐가 나왔을지 개봉! 과연 뭐가 나왔을지. 자, 수수께끼 와서 베스나이, 리그레, 그린의 전략, 몰드려 나오면서 오늘 한 박스치 사기 자판기 컨텐츠 끝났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미라클트윈 어, 포켓몬카드 자판기에서 삼십 팩 한 박스치를 사봤는데요. 자, 오늘 나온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푸테라 지엑스 더블 레어 나왔고요. 또 푸테라 지엑스 더블 레어 하나 더 나왔고, 태그팀 지엑스, 메가깜까미 and 마기락스 지엑스 나왔습니다. 이것도 더블 레어. 다음 망나뇽 지엑스 나오면서 오늘 이렇게 네 장이 나왔습니다. 야, 그래도 한 박스 사는 거보다 일단은 많이 나왔네요. 네 장이나 나왔으면은. 아, 일단은 괜찮고요. 자, 다음에 또 자판기 컨텐츠로 아마 찾아뵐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도 좋은 카드 뽑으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